안녕하세요. 그림동네 일요미술 산책 진행을 맡은 이명옥입니다. 봄비가 그치고 나니까 쨍한 햇살이 하루 종일 반가운 하루였습니다. 5월의 마지막 주 휴일 저녁입니다. 그림은 화가의 언어랍니다. 그림으로 말을 거는 사람들이 바로 화가이지요. 그래서 화가들의 인생을 따라가는 일은 어쩌면 한 예술가의 언어를 배우는 일인지도 모릅니다. 그림동네 일요미술 산책에서 이번 주도 유화, 오브제 작품, 그리고 사진들을 보시면서 구본용 화가가 전하는 언어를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5월 30일 일요일 저녁 그림동네 일요미술 산책을 시작하겠습니다. K 선생님은 지금 투병 중이십니다. 어렵사리 힘을 내어 충남 보령의 원산도리 바다로 하루 소풍을 다녀왔습니다. 여학생처럼 해맑은 웃음으로 지병을 모두 잊고 봄바다의 하루를 만끽하였습니다. 봄날 가득한 바다의 바람과 따사로운 햇살과 우리 모두 살아있음의 아름다움을 도시락에 섞어서 바다를 바라보며 지상 최고의 점심 식사도 하였답니다. 그림 속의 선생님은 두 주먹을 꾹 쥐고 입술을 꼭 다문 채 굳은 투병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K 선생님은 분명 쾌차하실 겁니다. 화가 구본용이 그 K 선생님을 그렸습니다.
화가는 단순히 물감으로 그림을 그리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스님도 되고 무당도 되고 목사도 되어서 또 환쟁이도 되어서 그림 속의 절절함이나 초조, 불안, 그리고 두려움과 간절함도 표현해낼 줄 알아야 한다고 합니다. 직접 경험하지 못한 것들이 이 그림 속에 얼마나 나타나 있는지 보시기 바랍니다. 붓질 하나하나에 K 선생님의 쾌유를 바라는 간절함과 절절함이 묻어나오는 것만 같습니다. 화면에 전개된 바다는 물론 원산도리 해변이고요. 이날 점심 도시락도 화가 선생님이 손수 만드셨는데 정말 일품이었습니다. 선생님, 다음번에도 또 부탁드립니다. 그림은 유화이고 크기는 50호 P입니다. 작품명은 K 선생님의 휴식입니다. 미국의 옛날 서부 개척시대에 광활한 대지를 누비던 인디언의 기개가 느껴지는 듯한 작품입니다. 작품을 이해하는 데에는 도움이 되기는 하겠지만 예술작품에서 나라와 민족을 구분하는 일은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다른 영혼들의 정서와 사상을 느껴보는 일은 흥미롭기까지 하지 않을까요? 구본영의 오브제 작품입니다. 재질 구성은 인디언 모습의 조각상과 목재이고 크기는 가로 49cm, 높이는 52cm입니다. 작품 제목은 무제 5입니다. 모성애는 인종이나 나라와 민족 구분 없이 지상의 모든 동물들의 어미들에게 공통으로 발현되는, 그래서 신이 주신 가장 고귀한 선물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정은경님의 작품입니다. 재질은 도기 공예 작품이고 크기는 가로 42cm, 높이는 35cm입니다. 작품명은 어미입니다.
산다는 것 꿈이더라. 꿈을 깨고 다시 보니 그것 또한 꿈이더라. 허망한 것 바탕 속에 자비원력 돋아나니 묘하고도 묘하도다. 서경산 시인의 시 산다는 것이었습니다. 비워내야만 다시 채워진다는 뜻일까요? 명분이 있어도 허망하고 이루어내야 할 꿈조차 허망하나 그 허망함 속에 다시 더 큰 것이 태어난다는 시인의 깨달음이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던져주는 것은 무엇일까요? 다시금 생각하게 됩니다. 역시 구본용의 오브제 작품입니다. 재질은 황동이고 크기는 가로 40cm, 높이는 47cm입니다. 작품명은 무제 6입니다.
몽환적인 서술이 돋보이는 사진가 이창림님의 사진입니다. 유토피아적인 세상을 작품마다 능숙하게 그려내는 그는 아무리 생각해도 아름다운 꿈을 쫓는 탐미적 보헤미안임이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크기는 16에 20알이고 작품명은 어떤 저녁 풍경입니다.
휘둘리 산을 넘고 굽이친 물을 건너 푸른 풀 붉은 꽃에 길 걷기 시름이여. 잎누른 시닥나무 철 잃은 푸른 버들 해벌써 석양인데 불 솟는 바람이여. 골짜기 이는 연기 매틈에 잠기는데 산모루 도는 손에 슬지는 그림자여. 산길가에 외로운 주막 어이구 쓸쓸한데 먼저 든 짐장 사이 고난 말 한 소리여. 지는 해 그림자니 오늘은 어디까지 어둔 뒤 아무데나 가다가 묵을래라. 풀숲에 물김 뜨고 달빛에 새 놀래는 고운 봄 야반에도 내 사람 생각이여. 김소월의 시 낭인의 봄 전문입니다. 떠도는 자의 탄식 아닌 탄식이나 그래도 끝내는 내 사람을 내 사랑을 생각하고야마는 보헤미안의 봄날 그 애심쯤으로 해둘까요? 구본용의 오브제 작품입니다. 작품 구성은 붓과 나무 그릇, 깊이 있는 거무 그릇이고 크기는 가로 83cm, 세로는 34cm입니다. 작품명은 무제 7입니다.
나는 매일 고향으로 가는데 바다는 못 간다. 먼 산골에서 이곳에 온 후 제 아무리 몸부림쳐도 바다는 그대로 제자리 걸음. 나는 매일 고향으로 가는데 바다는 못 간다. 이생진의 시 고향입니다. 바다에 한없는 애정을 갖고 있는 시인은 그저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 바다에게 고향도 못 간다며 애달픈 사랑을 고백합니다. 구본영의 동해 연작 시리즈 세 번째 작품입니다. 서해로 동해로 바다를 찾아다니며 그림을 그리는 그 역시 누구 못지않게 바다를, 갯벌을, 작은 포구를 사랑하는 화가입니다. 재질은 유화이고 크기는 4호 F입니다. 작품명은 동해 3입니다.
이번 주도 준비한 작품들을 모두 보셨습니다. 작품들을 보시면서 마음의 평화를 얻으셨나요? 코로나 때문에 친구들과 가족들과 꽃구경을 마음껏 즐기지 못해서 즐거운 5월은 아니었을지라도 가족들과 오붓한 시간이 많아지지 않았나요? 그 어느 때보다도 따뜻한 사랑 나누시면서 싱그러운 6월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그림동네 일요미술 산책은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즐거운 미술 시간이 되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모든 국민들이 예술사랑으로 하나 되는 그날까지 그림동네 일요미술 산책은 쭉 계속됩니다. 방송을 준비하는 저희에게 구독과 좋아요는 큰 사랑입니다. 나가실 때 꼭 잊지 않으셨죠? 다음 주도 더 좋은 작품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이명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